여러분, 오늘은 성찬, 성탄 주일입니다. 여러분 모두 성탄의 축복과 기쁨을 풍성히 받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믿음의 백성들이 모두 될 수 있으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우리 예수님의 이름 속에 내포되어져 있는 우리 예수님의 탄생의 의미를 살펴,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의 이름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여러분, 그 위에 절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진짜 이름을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은 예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히브리어 여호수아, 예수아. 이것을 헬라어로 호칭한 게 예수입니다. 바로 무슨 뜻이죠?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그리스도라는 뜻은요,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자로 보내주신 게 바로 예수님의 이름이에요. 근데 오늘 이십삼 절 말씀 보니까 그 방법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신다. 임마누엘로 오신, 그게 바로 성육신 사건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그 방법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직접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성육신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그 성육신 사건은요, 단지, 단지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왜 오셨냐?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 위해서, 똑같은 육신을 입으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를 천국길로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혼자 걸어가면, 이 인생의 나그네 길을 우리 혼자 걸어가면 우리는 죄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죄의 길로 걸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사망의 길입니다. 안 되고 망하는 길로 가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나 혼자 인생의 길을 걸어가면 지옥불에 떨어지게 돼 있어요. 왜? 죄의 길로 걸어가기 때문에, 죄를 짓기 때문에, 죄는 사망이기 때문에, 그 죄값 때문에 우리는 결국 지옥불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영혼이에요. 나 혼자 걸어가면. 하지만 예수님이 함께 동행하여 주시면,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함, 동행하여 주시면요, 생명의 길, 진리의 길, 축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의미를 쉽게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곰곰이 기도하면서 묵상하는 중에 생각 하나가 딱 떠오르는 게, 여러분 운전하실 때 카플레인 아시죠? 오늘 기도 제목이, 제 설교 제목이 뭐예요?
카풀레인으로 달리세요.
예, 카플레인으로 달리세요. 카플레인이 번뜩 생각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바로 카플레인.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바로 카플레인이구나. 여러분, 카플레인의 장점이 무엇입니까? 길이 막힐 때 카플레인을 타면 시원하게 달릴 수 있습니다. 막히지 않아요. 정상적인 속도로 막힘없이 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조건 한 가지가 있어요. 그 조건이 무엇입니까? 카플레인을 타려면 옆자리에 반드시 한 사람 이상 태워야 돼요. 그렇죠? 두 사람이 타야 돼요. 나 말고 한 사람을 태워야 카플레인을 갈 수가 있, 탈 수가 있습니다. 혼자 타고 있으면 카플레인을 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실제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나가는 길도 똑같아요. 천국행 카플레인을 타려면요, 옆자리에 우리 예수님을 모셔야 합니다. 아멘?
아멘.
천국행 카플레인 타려면요, 나 혼자는 못해요. 옆자리에 예수님을 모시고 함께 타야 해요. 옆자리에 예수님을 모시면 안 되던 나의 길이, 답답하게 막히던 나의 인생의 길이 형통한 길, 축복의 길, 생명의 길로 뻥 뚫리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아닙니까? 예수님이 함께 타시면요, 카플레인 탈 수 있는 거예요. 싱싱 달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없이 나 혼자 갈 때는 왜 이리 막히는, 막히기만 하는지 되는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옆자리에 계시면 막힘없이 시원하게 뚫립니다. 거북이 걸음이 아니라 쌩쌩 시원하게 잘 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을 옆, 옆자리에 모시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중요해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내 옆자리에 모실 수, 모셔서 카플레인을 탈 수 있을까? 여러분, 첫 번째는요, 문을 열어드려야 합니다. 여러분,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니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하나님의 음성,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여러분, 예수님을 옆자리에 모시기 위해서는요, 먼저 문을 열어드려야 합니다. 차 안에 사람을 태우려면 차 문을 열어주어야 되지 않습니까? 안에 탄 사람이 문 꼭 잠그고 안 열어주면요, 아무리 밖에서 타고 싶어도 못 타요. 잠금 장치를 해제해야 돼요. 문을 열어주어야 밖에 있는 사람이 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라고 밖에서 문을 두드리고 계세요.
지윤아, 문 좀 열어줄래? 다현아, 문 좀 열어줄래? 장 목사야, 문 좀 열어라. 그래야 내가 들어가지 않겠니? 내가 들어가서 너의 옆자리에 앉아야 너의 인생의 카플레인을 탈 수 있잖니? 제발 문 좀 열어다오. 간절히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 먼저 저에게 하나님의 능력 좀 보여주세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능력의 역사를, 기적의 역사를 좀 체험하게 해주세요. 먼저 하나님의 축복의 열매를 좀 맛보게 해주세요. 내가 원하는 것, 내가 필요한 것 좀 먼저 주세요. 그러면 내가 문을 열어드릴게요. 여러분, 무엇이 잘못되었습니까? 순서가 잘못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능력은 진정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모셨을 때 맛볼 수 있는 신앙의 진리 아닙니까? 신앙의 열매예요. 먼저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우리 주님을 마음속에 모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내 옆자리에 함께 계셔서 카플레인을 탈 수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내 옆자리에 계셔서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생명의 양식을 나눠 먹을 수 있을 때, 하나님 주시는 생명의 양식을 내가 받아 먹을 수 있을 때, 우리는 진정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깨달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른 순서예요. 여러분, 물론 어떤 경우에는요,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먼저 체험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어떤 방법으로? 바로 중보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중보기도하지 않습니까? 중보자들의 기도를 통해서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우리가 찬양도 하잖아요. 누군가 그 사람의 영혼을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사람이 믿음이 없어도 문을 열지 않아도 먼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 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이러한 일회적 체험은요, 마음의 문을 열지 않아도 되지만 더 중요한 사실은 뭐예요? 내 마음의 문을 열 수 있을 때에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온전히 날마다 날마다 체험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왜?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 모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중보자의 기도의 힘으로 억지로 조금 열어서 하나님의 능력을 조금 맛본 후에 다시 닫아버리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옆자리에 탈 수 있도록 여러분 스스로 마음의 문을 활짝 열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예수님과 함께 인생의 카플레인을 탈 수 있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두 번째는, 두 번째 단계는요, 예수님을 오래오래 하나님 나라 가기까지 우리 옆자리에 모시는 방법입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을 우리 옆자리에 모시는 방법. 그 비결은 무엇입니까? 예수님 모시고 달리면서 불법을 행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카플레인을 달리면서 경찰에게 붙잡히지, 붙잡히는 경우가 없습니까? 경찰이 안 잡아요? 카플레인 달리고 있으면 아니에요.
카풀레인으로 달리면 경찰이 감시하지 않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더 큰 눈 뜨고 봅니다. 왜? 카풀레인 달리면서 불법 하고 있잖아요. 카풀레인을 달릴 때에 어떤 경우에 잡히죠, 여러분? 과속해도 잡히고요. 안전띠 매지 않아도 잡히고요. 불법으로 카풀레인 끼어들어도, 끼어들지 못하는 라인인데 불법으로 끼어들어도 잡힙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인생의 카풀레인을 달리다가 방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방심하면 안 돼요. 혹시라도 방심하고 말씀에 불순종하는 불법을 행하면 예수님은 그 즉시 우리 옆자리에서 내리십니다. 그리고 멀리 멀리 떠나가세요. 여러분, 영적으로 비교해 보면요, 어떤 사람이 예수님 부르잖아요. 예수님 부르면 정상적인 사람이 어떻게 돼요? 예수님께서 점점점 가까이 다가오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주여 부르면요, 어떤 사람은요, 예수님께서 점점 가까이 다가오시는 게 아니라 점점점 멀리 도망가십니다. 여러분, 세상적으로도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부르면 어, 왜 불렀어? 당장 쫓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한테 맨날 잔소리하고 구박하고 시집살이 하는 사람이 누구, 누구야 부르면 어때요? 달려가고 싶어져요? 아니에요. 도망가고 싶어집니다. 영적으로 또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예수님 부르면요, 예수님 왜, 왜, 왜 불렀니? 예수님께서 금방 반응하십니다. 가까이 다가오세요. 그런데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불순종하면서 죄악 가운데 세상 것만 쫓아가는 사람이 예수님 부르잖아요. 아, 쟤 또 왜 부르지? 예수님이 반응 안 하세요. 말씀 그대로 해요. 듣고도 귀를 닫으세요. 말씀 그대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인생의 카플레인을 탄다고 신난다마는 아니에요. 우리는 방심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다시 불법을 행하면 다시 교만해지고 다시 욕심부리고 다시 신경질 부리고 불평하고 미워하고, 그러면 예수님은요, 어느새 나의 옆자리에서 내리시고 안 계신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떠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다시 막히는 인생의 길, 꼬이는 인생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옆자리에서 내리시지 않도록 항상 긴장하며 말씀 안에 거하며 말씀대로만 순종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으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한 가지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교인들을 손가락질하고 비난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을 옆에 모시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요 다 알아요.
뭘 알아요? 저 사람은 진짜 예수님 믿는 사람이구나. 저 사람은 정말 옆에 예수님을 함께 동행하고 예수님 모시고 있는 사람이구나. 세상 사람들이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많은 기독교인들이 문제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옆에 모시지 아니하고 카풀레인을 탔다고 자랑만 하는 거예요. 나 교회 이십 년 다녔고 삼십 년 다녔고 나 권사 됐고 장로 됐고 나 목사고, 자기 카풀레인 탔다고 천국행 기차 탔다고 입술로만 자랑하니까. 하지만 그의 삶 속에는 불법만 행하고 온갖 더러운 죄의 모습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입술로만 할렐루야 주여 믿습니다 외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 눈에도요 그 사람 옆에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어? 저 사람 봐라, 저 사람 가짜인데, 저 사람 예수님 믿는 사람 아닌데 교회는 다니네. 세상 사람들이 아는 거예요. 자기 혼자 예수님 믿는다고 우기는 모습 세상 사람들이 더 정확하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많은 기독교인들이, 성도들이 손가락질 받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에게. 자기는 예수님 모시지도 않았으면서, 예수님과 동행하지도 않으면서 자기는 카풀레인만 탔다고 자랑하는 거예요. 교회 다닌다고 자랑만 하는 거예요. 나는 천국 갈 수 있다고 자랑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방심하지 마세요. 예수님과 함께 카풀레인 탔다는 사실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 다시 내리면 안 됩니다. 예수님 내리지 않도록 항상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는요, 안전하게 지속적으로 우리가 카풀레인을 타기 위해서는요, 매일매일 변하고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예수님을 조금씩 닮아가야 예수님 안 내리세요. 더욱 카풀레인을 잘 달릴 수 있도록 인도자가 되어주십니다. 직접 예수님께서 운전대를 잡아주신다는 뜻이에요. 예수님께서 직접 동행하시고요, 동행하여 주실 뿐만 아니라 직접 내 차의 운전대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혹시나 앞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늘 살펴주시고, 혹시나 내 앞에 돌멩이가 있어서 위험하지는 않는지, 옆차가 위험하게 끼어들지는 않는지, 내가 운전하면서 졸고 있지는 않은지 예수님께서 옆자리에서 안전한 길로 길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돌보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쉽게 얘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요, 여러분, 어떤 여인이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살 빼는 어떤 예, 가-, 예, 훈련반에 들어갔습니다. 훈련반에 딱 들어가니까 트레이닝반에 들어갔는데 거기 교사 강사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큰 거울을 주면서 당신이 살을 빼고 싶은 그 라인 한번 쫙 예쁘게 그려보라고. 먼저 이거 예쁘게 그린 거예요. 라인, 예쁘게 해서 날씬한 모습으로 그리고 그, 그리고 그린 다음에 그 거울 앞에 서라는 거예요. 딱 서니까 어떻게 보여요? 자기 모습하고 일치가 됩니까? 자기가 원하는 모습은 날씬한 모습인데 자기 모습이 삐져나오잖아요. 아, 매치가 안 됩니다. 그래서 강사가 얘기합니다. 바로 저거를 바라, 매일 바라보면서 당신이 그 거울 속에 삐져나온 모습을 빼기 위해서 그 부분만 집중적으로 운동하세요. 허리살이 삐져나왔으면 계속해서 윗몸 일으키기 위해서 허리살을 빼고, 허벅지살이 빠져나오면 매일 또 달리기 위해서 자전거 운동해서 허벅지살을 빼고. 그래서 그 여인이 매일매일 운동을 하는 거예요. 어느 순간 거울 앞에 딱 서니까 아직까지 부족한 거예요. 자기 엉덩이살이 삐져나오는 거예요. 또 그 엉덩이살을 빼기 위해서 몇 주 동안 열심히 운동해서 또 거울 앞에 서니까 이번엔 또 허리살이 삐져나오는 거예요. 또 허리살을 열심히 빼면서 운동을 했습니다. 결국은 매일매일 거울을 바라보면서 자기가 삐져나온 모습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한 결과 자기가 원하는 그 곡선에 딱 맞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뜻합니까? 우리도 말씀의 거울에 비춰봐야 돼요. 이해가 되세요? 말씀의 거울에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잖아요. 예수님의 모습에 삐져나온 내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 모습을 날마다 날마다 빼기 위해서 말씀의 정으로 쪼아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예화도 있습니다. 어느 조각을 예술하는 예술가가 화강암 덩어리, 큰 화강암 암석 덩어리를 갖다 놓고 멋진 사자 조각상을 한 달 만에 완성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놀라는 거예요. 야, 어떻게 망치 하나, 정 하나, 이 두 도구만 가지고 그 바위 덩어리를 아름다운 사자 모양 조각상으로 만들 수 있었습니까? 물어 질문을 했어요. 근데 이 조각 예술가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한 가지만 명심하면 됩니다. 내가 한 것은 단지 그 사자처럼 생기지 않은 것은 모조리 쪼아낸 것뿐입니다. 사자처럼 생기지 않은 것은요, 모조리 정으로 망치로 쪼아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름다운 사자 조각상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의 윤곽을 벗어나는 우리의 못난 모습을 줄이는 거예요. 매일매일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삐져나온 모습을 줄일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성품에 맞지 않는 내 모습, 예수님 닮지 않은 모습을 모두 말씀의 검으로 쪼아내야 돼요. 말씀 보면서 예수님의 성품 닮지 않은 모습이 삐져나오잖아요. 예수님 닮지 않는 모습들이 보이잖아요. 말씀의 검으로 쪼아내야 되는 거예요. 내 교만도 째어내고, 욕심도 좀 쪼아내고, 신경질 부리는 내 모습도 좀 쪼아내고, 이러한 영적인 다이어트를 하는 것, 우리의 모난 조각상의 모습을 줄이고 줄이고 또 쪼아내고 또 쪼아내는 이 작업이 바로 예수님 닮아가는 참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 닮아가는 모습을 잃지 않고 매일매일 꾸준하게 실천할 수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영원히 예수님과 함께 인생의 카플레인을 탈 수 있는 축복의 길을 달릴 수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정말 겸손한 분이십니다. 겸손하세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은요, 정말 겸손하신 분이십니다. 그 겸손에 비추어서 여러분의 교만한 모습을 줄이고 말씀의 검으로 좀 쪼아낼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의 성품은 부드러운 분 아닙니까? 그 예수님의 부드러움을 닮아가기 위해서 우리의 고집스러운 마음, 우리의 교만한 마음, 그러한 마음들을 다이어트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욕심이 없으십니다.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주신 희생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몸과 피를 희생해 주셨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 세상을 향해 있는 우리의 욕심을 하나씩 버리고 비울 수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인생의 여정 속에 예수님과 함께 영적인 카플레인을 탈 수 있는 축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탄 주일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시면서 우리는 진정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우리의 삶 속에 이룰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임마누엘의 이름으로 오셨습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사망의 길, 죄의 길이 아니라 생명의 길, 축복의 길을 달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 혼자서는 인생의 카플레인, 축복의 길, 생명의 길을 달릴 수 없지만 우리 예수님과 함께 달리면 우리는 생명의 길, 축복의 길로 달려갈 수가 있다는 거죠. 부디 여러분 모두 우리 예수님과 함께 인생의 카플레인을 예수님과 함께 타기 위해서 여러분의 닫혀있는 마음의 문을 활짝 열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모시고 달리면서 불법을 행하지 않는 오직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예수님 닮지 않은 모습을 하나님의 말씀의 검으로 찔러 쪼개어내는 회개의 작업을 끊임없이 할 수 있는 카플레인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 모두 하나님 나라 가는 날 우리 예수님과 함께 천국행 카플레인을 타고 예수님 걸어가셨던 그 생명과 축복의 길로 좁은 길로만 쌩쌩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의 축복의 자녀들이 모두 될 수 있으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혼자 힘으로는